I'm on the next level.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. Cosmo.
이번 20대 대통령 선거 방송 재미있게 보셨나요? 해외 언론사인 로이터 통신은 SBS 이 선거 방송에 대해서 시청자들의 눈을 사로잡았다 이런 호평을 했습니다. 오늘은 이 선거 방송의 뒷얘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
Next level. 저
춤은 에스파님들이 췄죠. 예. 춤을 누가 춘 건 아니고 바이포는 선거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그래픽 콘텐츠를 얘기하는 건데, 과거에 보면 이제 사람들을 찍어서 얼굴만 후보 사진으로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작업을 많이 갔었는데, 후보의 이제 3D 모델링을 만들어요. 그러면 그 3D 모델링에 뼈가 다 있을 거 아니에요. 뼈가 다 들어갈 거고, 이제 에스파 Next Level 춤을 그 3D 모델링 축에 디자이너분들이 작업을 한 거죠. 예. 에스파 그 Next Level 안무가 나오잖아요. 사전에 일단 SM 측에도 이제 동의를 구해야 될 것 같아서 연락을 드렸었고, 흔쾌히 좀 허락을 해주셨고, 그 안무에 대해서. 그래서 방송 끝나자마자 연락 오시더라고요. 어떻게 만드시겠다는 건지 감이 안 왔는데 방송 보고 빵 터졌어요, 이런 식의 반응이 오셔가지고. 디스코 팡팡 하면 월미도가 제일 먼저 생각나잖아요. 그래서 월미도에 가서 직접 찍었어요. 저 SBS 기자들이 몸 대역을 했는데요.
SBS 소환욱입니다.
한승구입니다.
4시간을 빌렸거든요, 디스코 팡팡을. 예, 4시간 동안 탔어요. 처음 2시간은 두 분 다 재밌다고 잘 타시다가 마지막 끝나고는 다 이제 오바이트 나올 것 같다고, 예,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예.
올라가려고 막 애를 써야지.
높은 네가 다가올 때
그 대통령 후보들이 직접 수어로 뭔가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다. 크로마 촬영 일정을 잡고 왔을 때 부탁을 드리니까 저희가 4분을 크로마 촬영을 했는데 4분 다 흔쾌하게 수어를 해주시더라고요.
방금 전에 두 후보 간의 역전이 일어났습니다.
그래서 데뷔는 할 텐데 실제 선거에서 개표 상황에서 역전이 일어나는 것도 드물고 실제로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서 넣기도 좀 힘든 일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보다가 자정 12시 한 반쯤이었던 것 같은데 득표율이 점점 붙는 게 보이는데 뉴스센터 안에서 방송하는데 다들 소름 돋더라고요. 그러니까 실제로 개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저걸 우리가 잡았구나.
Get me, get me now.
지금 나를 잡아.
옛날엔 바이폰끼리 다 단절돼 있는 느낌이었는데 다 연결해보자. 질주자들 청와대로 간다해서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카드를 잡고 있거든요.
질주자들 청와대로 간다.
세 장씩.
네.
국민의 마음을 잡아라 라는 창작 애니메이션 바이폰인데, 후보들이 국민들 마음 카드를 잡는 애니메이션 바이폰이 있었어요.
아. 네.
국민의 마음 카드를 많이 획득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, 이런 스토리였는데 그 카드를 질주자들이 들고 나왔던 거죠.
어.
예.
아.
다 연결돼 있어요.
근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?
그러니까,
연결돼 있는 걸?
알아채시는 분들이 계시던데.
그래요?
질주자들에 나오는 인형은 차에 인형이 나오거든요.
네.
우리 다른 바이폰 픽미픽미에 나오는 인형들이에요. 그런 식으로 다 연결해 놨어요. 예. 제가 초반에 봤던 댓글 중에 뭐 바이폰 CG 팀장이 혹시 SBS 사장 아들이냐 그런 댓글이 꽂혔어요. 그래서 안 그래도 선거방송 끝나고 사장님 만나서 그런 댓글 되게 인상 깊었다고 하니까 사장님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
뭐라고요?
나는 아들이 없다고.
이번 선거 방송의 주역인 컴퓨터 그래픽팀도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.
팀장님이 자는데 전화하셔가지고 <laughs> 빨리 대책회의하자고 <laughs> 모여서 이제 그때가 일주일인가 되게 얼마 안 남았을 때잖아요.
완전.
예, 할 수 있는 부분까지 어떻게 해보자. 일단 거기서 드러내면 그 영상이 사이에서 끊어져서 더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이에 다른 부분을 추가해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시간은 부족하고 그래서 신문지를 택했죠. <laughs>
보면서 빵 터졌어요. 그 신문지가 날아와서 이렇게 딱 붙는 걸 보고 어떻게 그런 걸 또 생각하셨을까.
예, 그게 최선입니다. <laughs> 최선이었어요. 다르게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. 예. 선거는 약간 방송사끼리 약간 작은 올림픽 같은 느낌이거든요.
아,
CG 올림픽 같은 느낌. 선거가 CG만 있는 게 아니긴 하지만 컴퓨터 그래픽을 하는 사람들끼리에서는 그나마 우리들끼리의 경쟁 <laughs> 그런 게 있어서
네네. 어, 네, 네. 아, 네.
즐겁죠? <laughs> 예, 좀 이렇게 강하게 칭찬하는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, 좀. <laughs>
저도 즐겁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오랫동안 준비한 게 어쨌든 반응이 좋아서 좀 기쁘고요. 저희는 이제 열심히 좀 재밌게 연출하려고 했던 것들이 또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려하는 것도 있었지만 다 즐겁게 봐주셔서 좋았습니다.